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하는 현장만 업로드합니다. 패밀리 부동산 대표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인천 서구 검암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어, 이 위쪽으로는 인천 이 호선이 다니는 철도길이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큰 대로변입니다. 어, 이따 좀 안쪽으로 좀 보여드릴 텐데 일단 대로변 쪽으로 좀 나와봤고요. 대로변에 이렇게 붙어있는 현장이고요. 저희 집은 저 안쪽을 보고 있습니다. 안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차도 쪽 어, 소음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위치적으로는 이쪽 길로 쭉 가시게 되면 공항철도와 인천 이 호선, 검암역까지 도보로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요 맞은편 쪽으로 저쪽에, 지금 저쪽에 보이고 있는데 저쪽에는 인천 이 호선 검바위역 도보로 삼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그리고 이쪽 길로 이쪽 길로 저 왼쪽 편에는 상동공원과 중동공원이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검암역 바로 옆쪽으로는 아라뱃길 산책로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산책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에요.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그리고 여기 인근 쪽으로 검암초와 검암중학교, 그리고 이 맞은편 쪽에 고등학교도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초중고 전부 다 오 분에서 칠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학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아이들 키우시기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에요. 그리고 저희 현장 이렇게 뒤쪽으로는 헌봉산이 좀 위치되어 있어요. 네, 산 쪽으로도 산책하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오늘 보실 현장은 바로 이 앞에 있는 현장입니다. 네, 외관도 깔끔하고요. 이렇게 주차 공간은 안쪽까지도 이렇게 주차를 하실 수 있고요. 필로티 주차 백 퍼센트 나오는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는 일, 이, 삼, 사, 오 라인이고요. 이쪽으로는 오, 육 호 라인이에요. 그리고 안쪽도 좀 보여드리면 일전에 촬영을 좀 진행했었던 골드샤이어 현장 바로 앞쪽에 있는 현장입니다. 네, 안쪽으로는 조용한 주택단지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고요. 네, 이쪽으로도 마찬가지로 주택단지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용도 굉장히 넓은 현장이에요. 가격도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잘 나온 현장입니다. 그럼 바로 올라가서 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오 층 중 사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 현장이고요. 전용은 십팔 평, 실평수는 이십 평에 넓게 빠진 집이고요. 어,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거실과 이쪽으로 방 모습, 이쪽으로 공용욕실과 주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네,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신발장, 네, 오른쪽에 신발장 세 칸이 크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밑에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왼쪽에는 일괄소등 버튼 한 번에 켜고 끌 수 있게 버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앞쪽으로는 이렇게 보면 어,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저희 집이 보이지 않습니다. 네, 앞쪽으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네, 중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 바로 앞쪽에 방이 있고요. 이쪽으로 주방과 거실, 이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바로 앞쪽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가장 큰 방이고 안방이에요. 네, 부부욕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열자 좀 넘어요. 삼 미터 좀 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열자 좀 넘습니다. 동일하게 삼 미터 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이쪽에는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측간사에 넉넉하게 밑에는 도로변, 조용한 주택가의 도로변 모습도 보이고 있고, 저 위쪽으로 헌봉산이에요. 헌봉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욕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 현재 지금 변기는 새로 교체를 할 겁니다. 보시면 변기를 지금 뜯어놨는데 변기 교체할 거고요. 이쪽으로 수전과 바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부부욕실 설치되어 있는 첫 번째 방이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맞은편으로 공용욕실이에요. 공용욕실, 네, 안쪽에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깔끔합니다. 네, 공용욕실 모습이고요. 바로 이쪽으로는 거실과 왼쪽으로 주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앞쪽으로 방 두 개가 보이는데 오른쪽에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 어, 이쪽으로 지금 현재 장을 두셨는데 장은 빼시면 될 것 같아요. 방이 훨씬 넓어질 것 같고요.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현재 창호 쪽, 어, 이 장식장 안쪽까지 계산을 하면 여기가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정도 됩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으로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네, 앞쪽으로 베란다 연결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 빨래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동향이고요. 거실도 마찬가지로 동향이고요. 베란다 널찍합니다. 네, 수전 빠져 있어서 세탁기 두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용한 주택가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두 번째 방이었고요.
네, 세 번째 오른쪽에 세 번째 방이에요. 세 번째 방은 양쪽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 여기가 열자 삼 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가 일곱 자 이 미터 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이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여기는 밑에 쪽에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왼쪽에는 도로가 모습 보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현재 지금 이 블라인드가 좀 고장이 났는데 이렇게 좀 이쪽으로도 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방향을 보고 있고요. 네, 환기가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방이었고요. 네, 앞쪽으로 주방이에요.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디귿자형 넓은 주방 모습이고요. 오른쪽에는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식탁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어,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식탁을 연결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위쪽에 식탁 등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싱크볼 그리고 삼 구 가스쿡탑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싱크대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거실이고요. 거실 모습. 네, 이쪽으로 아트월이고요. 아트월 쪽이 열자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삼 미터 조금 넘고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열자 삼 미터 정도 됩니다. 소파를 둘 수 있는 공간. 네, 그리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물 형태로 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개방감 있고요. 앞쪽으로도 이쪽으로 동향을 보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로가 쪽 조용한 주택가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검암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인천 이 호선 검바위역, 검바위역 같은 경우는 도보로 삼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공항철도와 인천 이 호선 검암역까지 도보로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아무래도 검암역세권 쪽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검바위역과 검암역 중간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상동공원과 중동공원도 가깝고요. 환봉산 올라가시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검암역 인근 쪽으로 해서 바로 옆쪽에 아라뱃길 산책로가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에요. 그리고 주변으로 검암초, 검암중학교도 굉장히 가깝고요. 맞은편 쪽에는 서인천고등학교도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초중고 도보로 오 분에서 칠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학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어, 시세도 제가 좀 띄워놓을 텐데 시세도 굉장히 잘 나온 현장이에요. 네, 제가 에이아이 시세도 띄워놓을 텐데 시세 대비 입지와 시세 굉장히 좋은 현장이니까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은 입지와 입지에 따른 수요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사람들의 수요가 중요하고요. 그에 따른 시세가 정확한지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네, 아무, 아무 부동산이나 구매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시세를 문의하시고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은 살 때도 중요하지만 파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시세에 맞는 매매를 진행하셔야 되고요. 그에 따른 어, 매매를 진행했을 때, 매도를 하셨을 때 어, 정확한 가격을 받으셔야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구매하시게 됩니다. 네, 반드시 어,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구매하시길 당부드립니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